새성가 배우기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우실 성가는 성가 247장 만유의 주님입니다. 카테고리 하느님 찬양에 수록되어 있습니다. 가사는 성공회 사제이자 영국의 감리교회 창설자 중 한 사람인 찰스 웨슬리가 작사하여 그가 1746년에 낸 우리 주님 부활을 위한 찬송가에 처음 실린 찬송가입니다. 우리 성가집엔 2013년 성가 개편위원회를 통해 실렸습니다. 곡은 영국 성공회 신부님이신 존 다월 신부님께서 작곡하셨습니다. 이 곡조는 본래 아론 윌리엄스가 출판한 새 만민의 시편가의 시편 148편 곡조로 작곡된 것입니다. 이 곡은 못 갖춘 마디의 곡이고 시작은 1도 화성으로 힘있게 올라가고 후렴 마지막은 라장조 음계가 온전히 쓰입니다. 옥타브를 넘어 상승하는 음정으로 찬양하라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. 들어보시겠습니다.
만유의 주님을 다 경배하여라. 감사를 드리고 애성가 부르자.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주님 앞에 찬양하라. 영원한 그 나라 주님이 다스려 생명의 열쇠도 주님의 것이라.
내 맘 열어 한 소리로 주님 앞에 찬양하라. 원수는 망하고 내 죄진 벗은 후 내 맘에 영원한 기쁨이 넘친다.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주님 앞에 찬양하라. 참 소망 가지고 그날을 기다려 주 다시 오실 때 기쁘게 맞으리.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주님 앞에 찬양하라.